안녕하세요, 궈니파파입니다. 아, 하루하루 나이를 먹는 요즘은 정말 이전 같지가 않아요. 왜 이렇게 덤벙대고 잊어버리고 헤매는 일이 많아지는지, 건망증이 벌써 이렇게 심하면 늙어서 치매가 오는 게 아닌가 걱정이 되기도 해요. 자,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오늘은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와 치매를 늦추고 건망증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볼 거예요. 우선 여러분이 공감되는 건망증 증상들에 대해 알아볼까요? 자, 뜨끔 공감되는 분들 끝까지 보세요.
핸드폰을 어디 두었는지 기억이 안 나. 친구야 핸드폰으로 연락해서 벨소리로 찾았어요. 아침에 빵을 먹고 나서 아, 오늘 아침에 뭘 먹었더라? 라고 잠깐 헷갈렸다죠. 뭐 그럴 수도 있겠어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버튼을 눌렀어. 그런데 문 닫은 버튼만 누르고 한동안 가만히 있다가 안 움직이는 엘리베이터를 보고 허 나왔어. 장 보러 가서는 내가 무엇을 사야 할지 생각나지 않죠? 그나마 메모장을 꺼내보고는 다시 생각이 나서 어느 물건을 사올 수 있었던 적이 있을 거예요. 오랜만에 만난 조카의 이름을 불렀는데 아, 동생의 이름이 있는데 그 밖에도 한참 열심히 떠들다가 할 말과 단어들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서 짜증.
이 정도는 하나 두 개쯤 누구나 겪어보셨을 겁니다. 이 경우는 노화와 관련된 기억력의 저하로 건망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음의 경우를 보세요.
핸드폰을 차에 두고 왔는지 안 보여서 차로 가서 문을 열었는데 내가 외출할 것도 아닌데 여기 왜 왔을까? 당하신 적 있으신가요? 매일 보던 사람이나 물건을 오늘 처음 본 것처럼 느껴지는 경우도 있었고요. 아침에 밥을 먹고 나왔는데 내가 밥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생각이 안 나네. 또는 어제 라면을 잔뜩 사와서 쟁여놓고 또 같은 라면을 잔뜩 사오고는 해놓은 라면을 보고 이게 왜 여기 있지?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음, 이건 아마도 치매의 시작이라고 조심스럽게 의심해 봐야 합니다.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자신의 행동을 인식하고 잠시 기억이 안 나더라도 메모를 보거나 확인하면 기억이 살아납니다. 그렇다면 이건 건망증입니다. 일상생활을 할 수는 있지만 참 불편한 일이 많겠죠. 즉, 특징으로 본다면 먼저 기억이 안 난다. 그러나 다시 생각하면 기억남. 그리고 자신의 문제가 있다는 걸 알지만 일상 기능 유지된다. 그렇다면 건망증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치매는 기억이 안 나고 다시 생각되고 기억이 되지 않습니다. 밥을 먹었어도 밥을 안 준다고 투정하는 흔히 기억 상실증이라 불릴 수 있는 정도, 그리고 인지 기능이 저하되어 차츰 자신의 문제조차 인식하지 못하게 됩니다. 이거 한 비범면허. 지속적으로 기억력이 떨어지고 일상생활이 어려워지고 있다면 반드시 병원에 가셔서 검진을 받고 치료를 받으면 치매가 늦춰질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건망증이라면 걱정만 할 게 아니라 습관 개선으로 대처 가능한 문제입니다. 현대인의 건망증은 스마트폰, 정보폭탄, 스트레스, 수면 부족이라는 놈들에 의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건망증에 시달릴 때마다 내 뇌용량은 백 메가바이트도 안 되는 건가? 실망하시겠지만 실망하지 마세요. 당신의 뇌 용량은 문제 없습니다. 우리 뇌는 하루에 칠만 개 이상의 생각을 처리한다고 해요. 그리고 그중 대부분은 내 양말 어디 갔지? 커피 마셨나? 같은 단순한 상황이거나 내 인생 왜 이렇게 복잡하게 꼬이지? 같은 철학적인 것들과 일에 대한 여러 고민들. 결국 뇌가 과부하 상태가 되면 정보들은 나중에 정리할게 하며 임시 저장 폴더에 방치됩니다. 그 폴더 이름은 바로 뻐꾸기 폴더. 뇌는 저장한 그 폴더를 직박구리 폴더인지 뻥이 폴더인지 찾지 못하는 거죠. 즉, 기억 용량의 문제라기보다 복잡한 폴더를 정리 못하고 길을 찾지 못해서 미로에 갇혀버린 것이죠. 이럴 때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내비게이션과 이정표가 필요합니다. 다음에는 건망증에 좋은 것들을 알아보고 개선해 보도록 해요. 우선 습관을 개선하여 내비게이션을 업그레이드하고 이정표를 세워봅시다. 현실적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은 것만 요약했습니다.
언니, 오빠, 제가 읽어드릴 테니 잘 메모하세요. 그래, 메모! 첫째, 메모하는 습관 기르기. 저는 스마트폰의 메모장을 통해 중요한 내용과 잊기 쉬운 것들을 메모합니다. 잠깐 번거롭더라도 나중에는 메모해놓길 잘했다고 생각되거든요. 카카오톡에서 나와의 채팅을 이용할 때도 있고 사무실에서는 포스트잇을 사용하거나 노트에 기록해 두는 편입니다. 일상이 편해집니다. 둘째, 연결고리 만들기. 외워야 할 내용을 이야기를 곁들여 기억하면 생각이 잘 납니다. 예를 들어 우유 사기를 기억하려면 소가 나에게 우유를 뺏지 말라고 꿈에 나타났다. 이런 황당한 연결고리를 만들어 보세요. 뇌는 이상한 걸 잘 기억해줘서 기억이 안 날 수가 없어요. 셋째, 반복 또 반복. 쌤의 뇌는 너무 바빠서 한 번 본 것 가지고는 별거 아닌 걸로 간주하고 잊어버립니다. 그러나 세 번 이상 반복하면은 이거 중요한가? 하고 기억에 남겨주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약속은 내일 세 시 치과 예약을 아침, 점심, 저녁에 생각날 때마다 외쳐보세요. 당일에도 또 외치게 될 겁니다. 넷째, 건강관리는 기억관리. 뇌가 피로해지면 건망증이 나타납니다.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운동은 뇌의 해마가 활성화되며 회복에 도움이 될 겁니다. 다섯째, 웃음은 최고의 뇌 도파민. 억지로 외우려 하는 것보다 즐겁게 외우는 법을 찾아보세요. 예를 들어 장 보러 갈 때 사야 할 것은 리듬감 있게 외우고 즐겁게 불러보세요. 선생님 장 볼 때 흥얼거리며 사야 할 것을 기억해낼 겁니다. 여섯 번째, 잘 잃어버리는 물건 정해진 자리 지정하기. 저는 지갑을 잘 잃어버린 적이 있어서 제 가방 안쪽 작은 주머니를 지정석으로 정했어요. 열쇠는 현관 옆 고리, 안경은 피씨 옆, 리모컨은 만들어둔 바구니. 이런 식으로 정해두고 지키면 잃어버리지 않는다고요.
이렇게 습관을 통해 내비게이션을 업그레이드하고 그 다음은 지치지 않게 연료를 보충하는 게 중요하겠죠. 건망증과 뇌 건강에 좋은 음식들을 알아봅시다. 과학적으로 입증되었다고 하는 치매와 건망증에 좋은 음식 여덟 가지를 정리해 볼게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첫째, 오메가쓰리예요. 지방산이 풍부한 등푸른 생선 기름입니다. 캡슐 건강기능식품으로도 많이 나와 있죠. 예를 들어 연어, 고등어, 정어리, 참치가 해당되고요. 뇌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면 뇌용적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오메가쓰리, 특히 디에이치에이 섭취가 높은 사람일수록 뇌가 더 크게 유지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권장량은 주 이 회에서 삼 회 생선 요리로 먹는 것입니다. 둘째, 녹색 채소, 시금치, 부추, 파프리카, 브로콜리 등이 해당하고요. 엽산, 비타민 K, 항산화 물질이 많아서 뇌 노화를 늦춘다고 합니다. 하루 한 번 녹색 채소를 먹는 사람은 뇌 기능 저하 속도가 사십 퍼센트 느리다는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먹는 방법은 샐러드, 국물, 볶음 요리 등이지만 야채를 싫어하는 사람들은 본인이 좋아하는 타입으로 만들어 먹어야 잘 먹게 되겠네요. 셋째, 블루베리, 딸기, 자두 같은 과일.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뇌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고 기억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매일 한 컵씩 블루베리를 먹으면 이 년 후 인지 기능이 향상된다는 연구가 있었다고 합니다. 먹는 방법은 껍질째 씻어 먹거나 스무디로 즐기거나 믹서로 갈아서 흡수를 돕는 방법이 좋겠어요. 넷째, 아보카도. 단순지방, 바로 오메가나인, 그리고 엽산, 칼륨이 풍부해서 뇌 혈류 개선 및 염증 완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아보카도는 한국 음식에 잘 안 올라오지만 샌드위치나 샐러드를 만들 때에 넣어 먹으면 됩니다. 다섯째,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 같은 게 해당되고요. 오메가쓰리, 비타민 E, 항산화 물질이 많아 뇌 노화 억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호두는 뇌와 모양이 비슷해 뇌에 좋다는 우스갯말이 있기도 하죠. 주의할 것은 견과류는 의외로 기름져서 하루 열 알에서 열다섯 알 한 움큼 정도 먹으면 적당합니다. 여섯째, 프리미엄 올리브유, 지중해 식단이에요. 오메가나인 지방산 그리고 폴리페놀이 있어서 뇌혈관의 건강유지 효과를 기대합니다. 지중해 식단에서 치매 발생률이 낮다고 하는 이유기도 하죠. 조리용으로 사용하거나 드레싱으로 활용하기도 하는데 뜨겁게 가열하여 요리하는 것은 좋지 않다고 합니다. 일곱째, 검은콩, 통곡물, 현미 같은 것입니다. 포도당 공급이 안정적이어서 뇌 에너지 유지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고혈압, 당뇨 관리에도 도움을 주니 치매 위험 감소에 도움이 되겠네요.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쌀밥에 현미밥이나 콩을 넣어 많이들 드시죠. 콩국수나 두유 등으로 먹어도 좋겠습니다. 여덟 번째, 카카오입니다. 내가 잘 먹는 카카오는 폴리페놀이 뇌 혈류를 증가시키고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너무 달게 먹으면 당뇨 위험이 높아지니까 단 초콜릿은 하루 한두 조각만 드시고 다크 초콜릿, 즉 카카오 칠십 퍼센트 이상 함유된 걸 확인하고 드세요. 약간 씁쓸하긴 한데 먹다 보면 중독되는 맛이에요. 저는 단 거는 안 먹게 되더라고요.
자, 잘 보셨다면 여기 실천 팁으로 치매 예방 식단을 짜봤습니다. 바로 지중해식 식단. 다이어트에도 좋은 식단이죠. 아침은 현미밥 더하기 계란, 아보카도 또는 블루베리, 그리고 우유로 입가심.
점심은 생선구이 더하기 시금치 무침, 그리고 미역국과 현미밥. 저녁에는 브로콜리 볶음과 통곡물밥, 추가로 두부조림과 허브소스 올리브유 드레싱, 간식으로 견과류 한 움큼 또는 딸기 주스 한 컵. 이 식단은 마인드 식단으로 미국의 뇌 건강 연구에서 치매 위험을 오십삼 퍼센트 줄였다는 결과도 나왔다고 합니다. 물론 저렇게만 먹으면 다이어트 되고 안 건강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매일 같은 걸 먹으면 저라면 스트레스가 찾아올 것 같아요. 그러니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만 먹어도 좋은 습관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요, 하나 더 중요한 건 자책하여 마음까지 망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왜 이렇게 멍청하지? 하면은 스트레스가 쌓이고 그 스트레스가 또 기억력을 떨어뜨립니다. 오히려 아, 피곤한가? 또 깜빡했네 하며 웃어보세요. 웃음은 만병통치약이죠. 뇌가 안정을 취할 겁니다. 그리고 건망증을 뇌의 절전 모드라고 생각하세요. 에너지를 아껴서 중요한 순간에 쓰려는 거라고 스스로 위로해보죠. 그게 좋지 않을까요? 오늘부터 위에 열거한 방법으로 습관을 만든다면 생활의 편리와 뇌 건강 유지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여러분이 자주 잊어버리는 물건이나 깜빡하는 상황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감해봐요. 감사합니다.